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의 사의 표명에 따른 후폭풍이 거셉니다. 당초 설 연휴 직후로 예상되었던 검찰 중간 간부 인사가 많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법무부가 신현수의 의견이 배제된 인사안을 갑작스럽게 발표했고 이에 불만을 품은 신현수가 사의를 표명했다고 발표하였는데요. 현재 청와대는 법무부 인사안에 신현수의 의견이 배제된 사실을 문 대통령이 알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청와대 민정수석을 지낸 문재인이 검찰 인사 절차와 민정수석의 역할을 몰랐을까요? 대중들에겐 청와대와 부처 간의 갈등으로 포장하고 설명하려 하지만 대중들은 아마 이렇게 이해할 것입니다. 결국은 정권이 다시 윤석열 검찰총장과 싸움을 하겠다는 선전포고를 한 것으로 말이죠. 비트코인 가격이 십팔 일 새벽 개당 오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최고가는 오만 이천육백 달러대입니다. 이로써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해 네 배 이상 오른 데에 이어 올해 들어 이미 추가로 팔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는데요. 이러한 현상에 대해 심한 거품이라는 비판도 나오지만 한편에서는 통화 완화 정책으로 달러화 가치가 하락하는 가운데 가상화폐가 금을 대신할 새로운 안전자산이라는 긍정적인 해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비트코인 시장 진입을 공식화하였는데요. 최근 일부 기업들의 비트코인 자산 편입 속도가 놀랍게 증가함에 따라 전문가들은 더 많은 기업이 비트코인을 자산에 편입하면 가격이 이십오만 달러에 달할 수 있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의 최근 상승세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견해도 적지 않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지난 십육 일 보고서에서 올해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은 투기 흐름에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며 변동성이 약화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의 현 가격 수준은 지속 가능해 보이지 않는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국내 최대 배달 플랫폼 배달의 민족의 김봉진 의장이 자신의 재산 절반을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김 의장이 기부할 금액은 최소 오천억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김 의장은 자신의 부인 설보미 씨와 함께 더 기빙 플레지로부터 공식 기부 서약자로 인정받았습니다. 더 기빙 플레지는 이천십 년 팔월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이 재산 사회 환원 약속을 하면서 시작된 자발적 기부 운동입니다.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부금은 교육과 불평등 문제에 대한 해결, 문화예술에 대한 지원, 자선단체를 돕는 조직을 만드는 일 등에 사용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부의 대물림으로 상징되는 기존 재벌 기업들과는 다른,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김범수 카카오 의장과 김봉진 의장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실천, 추운 겨울 대한민국과 전 세계가 이들의 선행으로 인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신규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방역에 다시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일주일간 신규 확진자는 삼백 명대를 시작으로 최근 육백 명대를 기록하였습니다. 주요 사례를 보면 충남 귀뚜라미 보일러 공장과 관련해 나흘 만에 누적 확진자가 백이십구 명까지 늘어났고, 경기도 남양주시 플라스틱 제조 공장에서도 전날 백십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과 한양대병원에서도 각각 백 명 이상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 가족, 친척 모임 이후 집단 감염 사례도 이미 여러 곳에서 확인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계속 유행이 확산된다면 현재 취하고 있는 조치를 다시 강화하는 방향으로 검토할 여지도 있다고 말하며, 정부가 당초 삼월 시행을 목표로 했던 새 거리두기 체계 적용 시점이 다소 늦춰질 가능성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개인 방역에 힘쓰시고 코로나로부터 건강을 지키세요.